이번 차시에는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의 성질을 이용한 로그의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소수 부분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값인데요. 여기서 진수의 숫자 배열이 같으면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 같다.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예를 들어보면 로그 6.54와 로그 654를 비교해 봅시다. 보시다시피 숫자 배열이 똑같죠? 근데 로그 654는 로그 6.54 더하기 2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 6.54는 로그 1과 로그 10 사이의 값이므로 이미 0과 1 사이입니다. 그러면 소수 부분은 로그 6.54와 로그 6.54로 같게 되죠. 따라서 숫자 배열이 같으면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의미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한번 문제를 통해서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로그의 음수값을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왜냐면은 소수 부분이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기 때문에 정수 부분을 마이너스 2, 소수 부분을 0.2601로 구해주면 이거를 이용해 봅시다. 로그 1.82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더하기 0.2601. 이는 양변에 그냥 마이너스 2씩 더해준 거고, 얘를 상용 로그로 바꿔보면 로그 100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로그에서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므로 로그 0.0182는 마이너스 2 더하기 0.2601이 나오고, 이게 이 값이죠. 그러면 a는 0.0182가 나옵니다. 로그 67.4가 1.8287일 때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봅시다. 얘는 양수이므로 지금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구하기 쉽죠. 그러면은 정수 부분은 1이고 소수 부분은 0.8287인 상태인데요. 여기는 며칠 더한 건가요? 100배 차이 나므로 2를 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맞게 되고요. 여기는 10배 차이 나죠? 1을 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맞게 되고, 여기는 여기다가 100을 곱해주면 이게 나온다. 67.4가 나온다. 그러면 1.8287에 2를 빼줘야겠죠? 근데 이게 양수값이 나왔어요. 이건 음수가 나와야 되는데 양수값이 나왔으므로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도 확인해 보면 얘는 67.4와 몇 배 차이가 날까요? 1000배 차이가 나네요. 로그 1000은 3이죠. 그러면 양변에 3을 더했을 때 1.8287이 나올지 계산을 해봅시다. 3을 더했을 때 나오죠? 그래서 맞게 됩니다. 여기서는 공이 하나 더 붙었네요. 그러면 만배 차이죠. 양변에 4를 더해주면 이게 나오므로 5번도 맞게 됩니다. 이제 정수 부분의 성질을 활용해 볼 텐데 저번에 설명했듯이 로그의 정수 부분이 n이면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 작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일 때인데 사실 주의할 게 없네요. 정수 부분이 플러스이든 마이너스이든 똑같습니다. 로그 A의 정수 부분이 3일 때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해봅시다. 정수 부분이 3이라고 하면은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은 걸 알 수 있는데 이건 가우스로 이해를 하면은 쉽습니다. 가우스 3.4는 3이죠. 가우스 3도 3이에요. 근데 가우스 4는 4예요. 그래서 이게 약간 당연한 직관적으로 느끼시면 되고 로그 A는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으므로 이제 양변에 얘를 A에 대해서 나타내려면 10을 내려서 10의 세제곱보다 크거나 같고 10의 4제곱보다 작다를 나타내면 1000 이상 만 미만이죠. 그러면 9000개가 됩니다. 양수 A는 정수분이 4자리인 수일 때 4자리다? 예를 들어볼게요. 3, 8, 7, 6. 얘를 로그를 씌워볼게요. 4자리죠? 로그를 씌워보면 이게 로그 1000 더하기 로그 3.876이 나오는데 정수 부분이 3이에요. 따라서 자릿수가 나오면 그 정수 부분 자릿수에서 1을 빼주면 된다를 쉽게 알 수 있고, 네 자릿수라고 하면은 이제 정수 부분이 3이다라는 걸 암시해 준 거죠. 그러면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 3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